제약 영업에서 CSO, 그러니까 의약품 판매 대행사를 활용하는 거 이제는 뭐 거의 표준이 됐죠. 근데 이 씨에스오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정산 관리. 혹시 아직도 이걸 그냥 수수료 계산하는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 만약 그렇다면 오늘 얘기 들으시면 생각이 확 바뀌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단순한 계산기가 아니라 비행기를 조종하는 컨트롤 타워의 시대가 열렸거든요. 제가 한번 직접적으로 여쭤볼게요. 여러분 회사의 CSO 정산 과정, 혹시 그냥 숫자만 넣으면 답이 딱 나오는 그런 계산기 수준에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요즘 같은 규제 환경 속에서 굉장히 아슬아슬한 비행을 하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요, 이제 현대적인 CSO 정산 시스템은 더 이상 단순한 계산기가 아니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법적 리스크를 관리하는 컨트롤 타워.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모든 변화를 한 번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아니, 어떻게 그저 계산기 두드리는 일이 이렇게 복잡하고 전략적인 컨트롤 타워의 역할로까지 진화하게 된 걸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기능 자체가 진화했다는 거죠. 예전에는 그냥 수수료 계산해서 돈 보내주는 단순 행정 업무였다면 이제는 혹시 모를 세무조사나 법적인 문제 같은 이런 법률, 세무, 재무 리스크를 미리미리 관리하는 아주 전략적인 기능으로 바뀐 겁니다. 요즘 규제도 엄청 빡빡해지고 시장에서도 투명하게 해라 계속 요구하니까 자연스럽게 바뀐 거예요. 그럼 이 컨트롤 타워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첫 번째 핵심 기능부터 한번 보시죠. 바로 자동 항법 장치, 그러니까 자동 정산 시스템입니다.
와, 옛날에 그 복잡했던 수작업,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이 화면에 나오는 삼 단계를 한번 보세요. 진짜 간단해요. 먼저 현장에 있는 영업 담당자가 스마트폰으로 실적 데이터를 착 올리면요. 시스템이 알아서 계약된 수수료율이랑 데이터를 착 결합하고 마지막으로 실시간으로 정확한 정산 금액을 딱 계산해냅니다. 모든 게 자동으로 되니까 정말 편하겠죠.
이게 예전 방식이랑 지금 방식을 비교한 건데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옛날 생각하면 아휴, 담당자가 엑셀 파일 수십 개 붙들고 씨름하고 돈은 맨날 늦게 나가고 실수는 또 얼마나 많았겠어요. 근데 이제는 모든 게 실시간으로 착착 동기화되고 자동으로 계산되니까 결과도 바로 나오고 정확도도 엄청나게 높아진 거죠.
근데 그냥 빠르고 편하기만 하면 다일까요? 절대 아니죠. 컨트롤 타워의 두 번째 핵심 기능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비행기의 블랙박스처럼 모든 걸 증명해내는 데이터 기록 장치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핵심은 바로 활동 증빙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준 수수료가 아무 문제 없는 합법적인 영업 활동에 대한 대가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관련된 디지털 증거를 싹 다 모아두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세무조사나 법적 다툼이 생겼을 때 우리를 지켜주는 뭐랄까 최강의 방패가 되는 거죠.
자, 이 슬라이드를 보면 진짜 재밌는 게 이 디지털 증거 보관함에 뭐가 들어가는지 딱 보여주거든요. 이게 그냥 숫자 데이터가 아니에요. 보세요. GPS 기반 방문 기록, 시간 딱 찍혀 나오는 활동 사진, 디지털 상담 노트, 이런 모든 활동이 객관적인 데이터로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심지어 정산 내역을 누가 수정했다. 그럼 그 이력까지 전부 다 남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딴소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모든 게 투명하게 기록되니까 씨에스오랑 뭐 정산이 틀렸네, 돈이 어쨌네 이런 분쟁 자체가 생길 일이 거의 없겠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만에 하나 정말 고강도 세무조사가 딱 들어왔을 때 이거 보세요. 우린 정당한 활동에 대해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강력한 시스템을 갖추는 데는 네, 대가가 따릅니다. 이 비행, 그러니까 씨에스오를 활용하는 전략에는 생각보다 꽤 큰 비용적인 고민이 숨어 있어요.
이게 딱 장단점이 명확해요. 장점은 뭐냐? 돈을 유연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직접 영업팀 꾸리면 인건비다 뭐다 해서 고정비가 계속 나가잖아요. 그걸 성과에 따라서만 돈을 주는 변동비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단점은 수익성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 수수료가 생각보다 너무 높으면 제약사 이익이 그냥 깎여나가는 거죠. 아니, 그럼 그 수수료가 얼마나 되길래 그러냐 하고 궁금하시죠? 자, 이 숫자를 보세요. 놀라지 마세요. 보통 매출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많게는 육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가기도 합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차트를 보시면 그 위험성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파란색이 우리가 직접 영업팀을 운영할 때 드는 비용, 그러니까 예측 가능한 고정비예요. 반면에 저 빨간색, CSO 수수료는 성과에 따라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변동비인 거죠. 여기에 또 다른 위험이 있어요. 씨에스오들이 더 높은 수수료를 받으려고 원래 팔아야 할 약 말고 다른 약으로 처방을 바꿔버리는 소위 처방 물갈이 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리스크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한 이 비행의 여정, 그 끝에서 이 시스템의 진짜 가치가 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요즘처럼 규제가 막 파도처럼 몰아치는 환경에서 최신 CSO 관리 시스템은 그냥 뭐 편의한 소프트웨어 이런 도구가 아닙니다. 목적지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없어서는 안 될 전략적인 부기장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 똑똑한 부기장은 두 가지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첫째, 자동 항법 장치처럼 정확하고 빠르게 정산을 처리해주고, 둘째, 블랙박스처럼 모든 활동을 투명하게 기록해서 우리를 외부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결합되어야만 안전한 비행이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갑자기 세무조사라는 거대한 난기류를 만난다면 여러분의 비행 계획서는 과연 안전하다고 자신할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컨트롤 타워는 지금 제대로 작동하고 있습니까?